흑, 점점
조심해! 발포! 바위 원석!
조각나 흩어져라.
반짝이는 순간! 짜잔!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다. 바람아, 핫!
정면 기습이다! 유후! 발포! 바위 원석이다!
실카처럼 연약하구나. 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라.
정면 기습이다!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조심해!
타마토 조각나 흩어져라.
조심해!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
핫, 바람아. 음. 구름이 돌아왔노라. 음. 허.
정면 기습이다! 계속 공격해! 바로 그거야!
유행은 내가 정해.
거기 안녕!
태양이 나를
향기의 속삭임.
싸워보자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샷! 날 막을 수 있겠어? 봐줄 거 없어.
약의 삼할은 독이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자! 최대 출력!
흩어져라.
헛! 여기서 박살 내주지. 싸워보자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이 있습니다.
정화의 불꽃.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아.
조심해! 장미 축포! 가시장미 왜
실카처럼 연약하구나.
저기 안녕!
선인의 왕님을 맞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내 눈, 내가 정해.
계속 공격해! 바로 조심해!
응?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헛! 헛!
약을 먹어야지.
빛이여, 내게로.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이 악물어!
몸에 좋은 약은 쓰.
흩어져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혓! 하! 하!
조합.
봐줄 거 없어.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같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달려볼까?
청소 시작. 향기의 속삭임.
약을 먹어야지.
총 돌격이다! 샤! 버틸 수 있겠어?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조합.
타올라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하!
약의 삼할은 독.
추출.
싸워보자고!
흩어져라.
태양이 나를 따른다. 날 막을 수 있겠어?
음?
약을 먹어야.
화염으로 뒤덮여라! 타올라라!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목숨을 소중히 여기.
빛이여, 내게로.
헛? 손좀 빌.
정면 기습이다. 날
핫 바람아.
정면 기습이다. 온 세상을 따뜻하게.
조각로 흩어져라. 바람아.
이건 우선탄 발포! 바위 원소 등장!
다음 손.
거기 안녕.
핫 바람아. 구름이 돌아왔노라.
조심해. 유후! 반짝이는 순간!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정면 기습이다. 계속 공격해! 응, 바로 그거야. 거기 안녕.
핫 바람아.
날 찬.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정면 기습.
조각로 흩어져라. 선인의 왕님을 맞이할.
계속 공격해!
조심해.
유후! 정면 기습이다. 유후!
다음 손님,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훗! 거기 안녕. 등장! 반짝이는 순간!
바람아, 퍼져라.
거기 안녕. 발포! 바위 원소.
바람에 춤추는 내게. 응? 유행은 내가 정해.
정화의 불.
조합.
봐줄 거 없어. 여기서 박살 내주지.
향기의 속삭임.
음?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야! 불태워주마! 최대 출력! 불태워주마!
청소 시작. 빛이여, 내게로.
총 돌격이다!
약을 먹어야지.
음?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버틸 수 있겠어?
조합.
몸에 좋은 약은 쓴.
향기의 속삭임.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손에 손잡고 지식을 너와 공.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고리.
거품이 되어라. 겸손했군요.
이제 실력다.
일어나라.
기억했어.
똑바로 서야 할걸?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전부 다 보인다. 이제 실력다.
바람을 타고
서 고개를 겸손했군요.
간다! 애군 타파! 방해하지 마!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손에 손.
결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흐르는 물과 같이.
거품이 되어라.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똑바로 서야 할걸?
으, 전부 다 보인.
소란 금지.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얌전히 있으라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헤이.
정수.
더 해보시지. 애군 타파!
기억했어.
소란 금지.
타올라라.
짜잔! 온 세상을 따뜻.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지네.
시틀라링 니즈 파파 공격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있겠어? 허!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끌어라, 산의 피!
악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샷!
짜잔! 온 세상을 따뜻 나와서 일해!
가자, 얏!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지네. 얏!
시틀라링 니즈 파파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최대 출력!
고개를 숙여라.
올림플 고리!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거품이 되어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
방해하지 마! 애군 탄파!
정수. 차.
일어나라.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차.
똑바로 서야 할걸?
우리 집에 놀러와.
소란 금지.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얌전히 있으라고!
이따가 바쁘잖아.
거품이 되어라.
손에 손잡.
하.
지식을 너와 공유할. 아,
일어나라.
전부 다 보인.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정수.
정화의 불꽃 달려볼까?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숲.
울려라 골짜기야! 얏!
봐줄 필요 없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달려볼까? 헛! 차! 얏! 샷! 헛!
살려줘. 나가. 치미클.
가자! 흑! 산에 눌리고 불을 새겨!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온 세상을 따뜻하게.
태양이 나를 따른다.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고개를 숙여라.
전부 다 보이.
자유롭게.
애군 타파! 얌전히 있으라고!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소란 금지. 거품이 되어라. 차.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의 힘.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손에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차.
전부 다 보이.
닷! 바람을 타고 구름.
올림플 고리!
소란 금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손에 손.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헷! 일어나라.
정수. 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등장!
가자. 울려라, 골짜기야!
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날 막을 수 있겠어? 하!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봐줄 필요 없어.
차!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나와서 일해!
산은 울리고 불은 색!
날 찬송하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반짝이는 순간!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달려볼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